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미리 하나님이 말씀 주셔서 미리 응답을 주시고 미리 누리게 하시고 미리 정복하게 하시고 미리 하나님의 성취를 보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을 때 하늘문을 여사 항상 미래를 두고 주시는 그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모든 만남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누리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응답받으며 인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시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전도운동 복음운동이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 우리의 현장 속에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미리 본 사람들입니다. 미리 본 사람들입니다. 어, 항상 그 승리하는 사람들, 응답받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은 과거에 매여 있지 않고 미래를 보고 달려가는 사람입니다. 그럼 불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자들도 어, 승리하는 사람들, 그리고 응답받는 사람들, 어, 인, 어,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이 사람들은 과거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통계상으로도 보면 어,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과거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생각이나 마음이 늘 과거 속에, 과거에 붙잡혀 있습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생각하면서 계속 과거에 잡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승리하는 사람은 항상 이 미래를 두고 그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인도받는 사람, 준비하는 정도가 아니라 미래를 보고 가는 사람입니다. 봤다는 얘기는 확실한 언약을 붙잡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확실하게 언약을 붙잡았냐? 미래를 볼 만큼. 저는 이렇게 그 복음 운동하면서 아, 이런 게 복음이구나 라고 깨닫고 인도받던 중요한 시작이 복음을 들었을 때가 아닙니다. 복음을 듣긴 들었는데 굉장히 막연했는데 현장에서 복음을 보니까 선명해지더라고요. 복음을 들은 게 아니라 본 거예요. 왜 복음이 필요한지 복음을 본 거예요. 복음만이 필요한 이유를 본 거예요. 보고 나니까 분명해지더라고요. 아, 복음이 없어서 세상이 희미해지고 어려워지고 무너지고 있구나. 복음을 보고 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이신 복음이 왜 그냥 복음이 아니라 오직 복음이어야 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을 통해 복음만이 필요한 이유를 보고 나니 선명해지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신 어, 그 응답들을 보고 다시 또 말씀을 보니 말씀이 또 선명해지고요. 그 말씀이 또 선명하게 마음에 담기니 다시 또 미래가 보이고요. 이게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목적이 있죠. 어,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우리 보통 내비게이션을 많이 쓰잖아요. 어, 말씀이 이 내비게이션이라면 분명히 이제 목적지가 있잖아요. 내비게이션할 때 이렇게 목적지가 있잖아요. 그 목적지는 뭐냐? 전도와 선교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와 선교를 찍어두고 하나님은 거기에 맞춰서 말씀 따라 가도록 쭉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내비게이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냥 길을 찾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목적지를 찍고 거기에 따라서 그 길을 이렇게 인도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막연하게 목적 없이 주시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을 주, 두고 주시는데 어떤 목적이냐? 딱 전도를 찍어두고 이 말씀을 듣고 살아날 영혼을 두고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갈 때 반드시 가장 정확한 응답은 그 말씀을 따라 생명 살리는 현장까지 그 언약이 전달될 때. 근데 그게 막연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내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그 캠프 메시지를 통해 쭉 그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전도를 오해하지 말 것은, 가장 중요한 전도의 근본은 내 삶과 반드시 연결돼야 됩니다. 내 삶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 우리를 그 현장, 그 지역, 그 직업, 그곳에 있게 하신 이유는, 그곳에 그 지역의 삶을 살게 하신 이유는 반드시 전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두고 하나님이 매주마다 그리고 새벽마다 말씀을 주셔서 쭉 내비게이션 따라가는 것처럼 쭉 따라가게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안 했는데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 했는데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미리 본 사람들의 특징, 성경 속에 미리 본 사람들의 특징, 미리 응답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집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 갔는데 보여요. 저 사람들의 매일의 삶은 한 번도 평생에 안 가본 날들을 매일 살잖아요. 미리 미래를 살고 오늘을 사는 게 아니라 평생을 한 번도 안 가본 길을 매일 가게 됩니다. 그렇죠? 그때 하나님은 항상 <clears throat> 미리 말씀을 주셔서 길을 밝혀주시고 그리고 보게 하셔서 길을 가게 하시죠. 우리 말씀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백십구 편 백오 절, 유명한 말씀이죠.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특히, 특별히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의 시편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말씀의 축복과 응답들을 노래한 시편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죠. 자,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매일을 캄캄한 빛이 없는 길을 가는 가운데 그 길을 비추는 빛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없이 간다는 것은 내가 장님으로 간다는 겁니다. 말씀 없이 간다는 것은 매일매일의 삶에 내가 장님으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말씀을 가지고 간다는 것은 한, 한 번도 안 가본 그 길에 딱 빛이 비춰져서 올바르게 갈 수 있는, 앞에 무슨 장애물이 있는지 어떤 위험이 있는지 모르고 매일을 가고 있는데 그때 말씀에 빛이 비춰져서 피하기도 하고 넘어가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매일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반드시 미래를 보고 그리고 미리 보고 가게 되죠. 그 가운데 반드시 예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절대 계획을 따라 인도받게 됩니다. 이게 작은 부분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우연히 어쩌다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정확하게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누릴 때 어떻게 누리시면 되냐면 그런 겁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절대로 문제를 건드리지 마세요. 가만 두면 됩니다. 대부분 왜 문제가 되냐? 문제가 왔는데 자꾸 문제를 건드려요. 내 심기를 건드리는 사람을 자꾸 거기에 반응해서 또 건드리고요. 일과 사건을 내가 또 반응하고 내 인본주의를 가지고 내가 건드립니다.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왜? 상처가 나면 상처가 난 대로 내가 계속 손을 대면 덧나잖아요. 똑같습니다. 문제가 오면 그대로 두고요. 그대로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이 뭘까? 이걸 찾으시면 됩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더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내게 와 있는 문제보다 항상 더 좋은 계획, 더 중요한 계획이 반드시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있습니다. 그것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났기 때문에 끝났다는 답이 난 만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게 쉬워집니다. 만약에 끝났다는 답이 안 나면 자꾸만 거기에 잡히게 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자꾸 문제에 내 마음이 붙잡히고 내 생각이 붙잡힌다. 그 말은 사실은 이제 모든 문제가 끝났다고 우리가 매주일 고백하고 있는데 안 끝난 거예요. 고백은 매주일 하고 있는데 안 끝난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인하면서 끝, 끝났구나. 끝났다는 답이 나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계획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 끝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안 보이고요. 그때부터 내가 뭘 하려고 이제 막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렇게 됩니다. 문제가 오면 그대로 두고 항상 예비되는 이백 퍼센트 이상 확실하게 예비되는 항상 더 좋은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찾으면 됩니다. 그 찾는 열쇠가 하나님의 주신 말씀입니다. 강단 메시지를 다시 펴놓고 하나님의 주신 계획이 반드시 있는데 이게 뭘까? 더 선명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말씀의 흐름 속으로 강단 메시지와 오후 메시지와 산업선교 메시지와 핵심 메시지와 쭉 편안하게 내가 모든 걸 멈추고 집중해서 쭉 정리해 보시면 메신저도 다르고 본문도 다르고 내용도 다른데 계속 반복적으로 내 마음에 담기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붙잡게 됩니다. 그것이요, 굉장히 중요한 내게 주시는 언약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받아도 각자 형편과 사정에 따라 다른 말씀을 붙잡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집중하고 붙잡고 인도받을 때 보이기 시작합니다. 루디아가 봤던 그 응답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야손이 봤던 그 응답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브리스가 부부가 봤던 그 응답과 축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이면 쉬워집니다. 안 보이면 어려운데 보이는 길을 가는 건 쉬운 거예요. 근데 안 보이는 길을 가는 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면 처음 가는 길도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내비게이션을 켜지 않으면 내가 오른쪽으로 가야 될지 왼쪽으로 가야 될지 헷갈립니다. 더 헷갈리는 거, 목적지가 없는 거예요. 목적지가 없는 길을 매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요, 내가 하나님 말씀 받을 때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신 전도와 선교를 두고 전도 현장과 전도 대상을 두고 말씀 받지 않으면 늘 말씀이 그 말씀이 그 말씀 같고 그 말씀이 그 말씀 같고 그렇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명한 목적을 두고 내가 말씀을 받을 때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보게 되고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받게 되는데 그냥 응답이 아니라 한 시대를 움직이는 힘과 응답을 하나님은 미리 보게 하십니다. 그 가운데 오늘 루디아입니다. 루디아로 하여금 미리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죠. 하나님은 루디아를 이미 바울이 가기 전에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 지역에 준비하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 앞부분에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십 절에 보면은 원래는 마게도냐 지역 첫성 빌립보 지역으로 가려고 했던 게 아닙니다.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고 전도의 방향을 바꾸죠. 그렇게 해서 들어간 첫 번째 성이 마게도냐 지역의 첫성 빌립보 지역입니다. 예를 들면 뭐 경기도 지역의 수원 뭐 이런 것처럼 마게도냐라는 지역의 첫 번째 성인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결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이게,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세상 사람들 볼 때 두 종류, 두 종류로 봅니다. 누가 저 현장에 가서 정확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달해 줄까? 복음을 전달할 사람과 그리고 복음을 들을 사람. 항상 그 두 사람을 두고 하나님은 모든 걸 움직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복음을 전할 사람과 복음을 들을 사람, 이것이 우리의 모든 움직임의 기준이 돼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가장 정확하게 성령 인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움직일 때는 이 내게 주신 말씀을 들을 자가 누군가 생각하고 움직이시면 가장 하나님과 뜻, 하나님의 뜻과 맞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방향을 틀어서 빌립보 지역에, 빌, 어, 어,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서 누구를 만났냐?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루디아가 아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는 사람이 아닌데 정확하게 하나님은 만나게 하시죠. 만나게 하는 매개체가 뭐냐? 말씀에 반응합니다. 말씀에 반응. 우리가 보통 전도할 때 억지로 할 필요가 없는 게 그날의 그날의 그 시간표에 예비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머리에 표를 붙여놓은 것도 아니고 딱 복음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날 그 사람이 그날 예비된 사람입니다. 굳이 하나님이 열어주신 전도의 문이 아닌데 자꾸만 들이받으면 힘들겠죠. 그래서 전도가 힘든 겁니다. 하나님이 그날 예비한 사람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딱 복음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루디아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머리에 표를 붙이고 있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딱 이 정확한 복음의 말씀에 루디아가 반응하도록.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루디아가 확신을 갖고 어, 이 마음문을 열게 되냐? 십오 절에 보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그러니까 루디아만 복음 받고 세례 받은 게 아니라 그 현장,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 받고 다 세례 받을 만큼 하나님이 확실하게 문들을 열어주시죠. 그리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아니라 아예 내 집을 오픈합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내 집에 들어와서 아예 본격적으로 말씀 운동할 수 있도록 나중에 그 집이 교회가 됩니다. 그렇죠? 이 루디아의 집이 나중에는 빌립보 교회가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 성경적으로 가장 우리 가정이 축복받는 방법, 어느 정도까지 축복받으면 되냐? 우리 집이 미션홈이 되게 하셔서 나중에 우리 내가 사는 지역을 살리는 교회가 될 만큼 그러면 됩니다. 그게 우리 가정이 가장 축복받는 응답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집이 우리 지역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행전의 흐름을 따라 성경대로. 그렇죠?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내가 사는 지역에 우리 집을 있게 하시는 하나입니다. 그 지역을 살리는 교회가 되도록.
그렇죠? 이게요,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이제 이집트를 갔는데, 이집트를 가다 보니까 이제 모세의 여정을 따라 쭉 이렇게 성지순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집트의 카이로가 수도인데 카이로만 머물, 머문 게 아니라 이제 시골까지 가잖아요. 시골. 이집트에 이제 시골을 가게 되는데 시골 구석구석 다 모슬렘 사원들입니다. 시골의 구석구석 다, 우리나라 이제 구석구석 교회가 있는 것처럼 이집트는 구석구석 다 모슬렘 사원들입니다. 그걸 보면서 야, 이집트가 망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집트가 고통당할 수밖에 없겠구나. 교회가 있는 것과 우상의 신전이 있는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렇죠? 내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 이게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그, 그 목사님들 카톡방이 있습니다. 교단에. 거기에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글을 올렸더라고요. 청와대 청원에 이렇게 좀 가서 이렇게 좀 클릭해달라고. 근데 청원 내용을 보니까 대구에 무슨 모슬렘 사원이 를 지으려고 하는데 그걸 못 짓게 해달라고 이렇게 클릭해달라고. 모슬렘 사원이 하나 세워지면요, 완전히 그 주변이요, 딱 그 모슬렘 중심지가 됩니다. 근데 이미 전국에 큰 모슬렘 사원만 대여섯 개가 있습니다. 여섯, 일곱 개? 굉장히 이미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아마 좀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기회가 닿으면 한남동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생겨진 이슬람 사원이 있습니다. 한 번쯤 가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원 하나를 중심으로 그, 그 주변의 문화가 바뀝니다. 문화가. 그렇죠. 내가 사는 지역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건 이거는 완전히 지역의 흑암 문화를 꺾고 굉장히 중요한 응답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 목적을 두고 하나님은 내가 사는 지역에 우리 집을 두신 겁니다. 이게 성경적인 응답입니다. 그래서 루디아가 불신자에서 복음받고 나중에 루디아의 집이 이제 빌립보 교회가 되죠. 그리고 십육 장 쭉 끝까지 보면은 그 교회의 일원들이 한 명 한 명 불신자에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루디아의 마음을 여시고 바울의 말, 다시 말하면 정확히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그 말씀을 따르게 하시죠. 그리고 결국에는 그 집이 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빌립보 지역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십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마음 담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전도를 두고 정시기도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마음에 담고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인 전도를 두고 정시기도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가장 정확하게 살아있는 말씀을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 받을 때 그냥 받지 마시고 내 마음에 품은 영혼을 두고 그리고 내 지역을 품고 말씀 받으면요, 말씀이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방향과 맞게 성취되는 걸 보게 하시고요. 그 속에서 미리 보게 하세요. 점쟁이가 아닌데 미리 보게 하세요. 내 모든 삶과 업과 후대를 두고 미리 보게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우리 캠프하면서 전도자의 사랑계획표 말씀 들으셨죠? 그러면 일대지에 그 말씀하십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 말씀 두고 전도를 주고 정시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세 가지를 보게 하신다. 보여주신다. 보여주신다. 세 가지를 보여주시는데 그 전도 대상을 향한, 전도 지역을 향한 말씀을 보게 하시고요. 그리고 그 전도 대상과 그 지역을 향한 기도 제목을 보게 하시고요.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그 전도 대상을 향한 전도의 방향까지 보여주신다. 그러면 다 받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여주신다는 건 확실하게 깨닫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볼, 내가 눈을 실제로 이렇게 볼 만큼 확실하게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보여질 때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보여질 때까지. 보여질. 내가 영적으로 많이 황폐해져 있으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근데 충만한 만큼 시간이 짧아져요. 진짜 성령 충만하면 말씀 받자마자 바로바로 딱 붙잡게 됩니다. 그래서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우리 후대를 두고도 그렇게 고백해 주시면 좋아요. 우리 후대를 두고도 한 명 한 명 내 첫째 아이를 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내게 주신 기도 제목, 내게 주신 그 첫째 아, 자녀를 향한 전도의 방향, 내 둘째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기도 제목, 그리고 전도의 방향. 그러면 언제 이게 빛을 발하냐? 우리 자녀들이 흔들릴 때 얘기해 주게 됩니다. 괜찮아. 흔들려도 돼. 흔들려도 돼. 네가 흔들린다고 너에게 주신 말씀이 흔들리지 않아. 내가 너를 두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 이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자. 다르죠. 흔들리는 자녀를 보면 마음 아프잖아요. 그 보고 막 나도 화를 내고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그때마다 정확하게 힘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요, 더 큰 축복, 자녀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평생의 언약을 붙잡고 달려가게 되는 겁니다. 믿음의 후대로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작은 부분이 아니에요. 옳은 응답이 작은 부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 나와 관계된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나와 관계된 사람들도요, 한 명 한 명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되어지는 전도가 시작이 됩니다. 내가 억지로 가서 말해야지 이게 아니고요. 나는 내 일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열심히 하는데 사람이 와요.
꼭 뭐와 같냐면 사도행전 일 장에 그 초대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 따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잖아요. 당장에 막 돌아다니며 전도한 게 아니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잖아요. 약속을 붙잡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성령 충만을 주셔서 응답의 문들을 여시, 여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열다섯 나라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근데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열다섯 나라를 흩어진 게 아니잖아요. 열다섯 나라의 사람들을 예루살렘에 오게 하셔서 초청장을 준 것도 아니에요. 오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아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게 하셔서 복음을 듣게 하십니다. 그렇죠? 그런 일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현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중심으로 내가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성경적인 전도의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전도 캠프 기간 가운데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도가 프로그램이 아니라 내가 진짜 나와 관계된 한 영혼 한 영혼을 계속 강사 목사님 얘기지만 양심상 내가 어마어마한 축복과 복음을, 엄청난 축복과 축복의 복음을 받은 그 양심상 나와 관계된 사람들을 두고 내가 기도해야겠다. 어떻게 기도하면 되냐? 전도를 두고 그 사람을 향한 말씀을 붙잡을 때까지, 기도 제목을 붙잡을 때까지, 전도의 방향 붙잡을 때까지 그러시면 됩니다. 그때부터 미리 보고, 성경 속에 미리 보고 간 사람들처럼 내가 확실하게 미리 보고 누리는 증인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모든 문제가 끝났는데 문제를 붙잡고 사는 삶과 인생이 아니라 이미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미리 보고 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미리 볼 만큼 확실한 언약을 붙잡고 인도받는 중요한 시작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전도를 두고 정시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 주신 정말로 내, 내 마음에 품은 영혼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미리 보고 갈 수 있도록, 기도 제목을, 그 사람을 향한 기도 제목을 미리 보고 갈 수 있도록, 전도의 방향을 미리 보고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